최승재 의원과의 특별대담 여러분들 아주 뜨겁게 응원 보내주시면서 함께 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최승재 소상공인 TV 여러분들 구독하시는 걸로 최승재 의원한테 좀 응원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자유시장 이성구 박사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조금 전에 우리 최승재 의원 대담하는 것 쭉 보셨는데,
예,
안철수 의원이 독과점 규제 강화 법안 뭐 이런 것도 발의했고, 이제 그 네이버나 카카오의 그 우월적 지위를 위한 독과점적 이 문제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현실적인 문제를 인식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뭐 지금 현행 법률로도 실은 예, 법률로도 그 독과점 규제에 관한 일반적인 장치는 다 갖고 있죠.
예, 조금 마이크 가까이 대실래요? 예. 예.
다만 이제 안철수 위원이 지금 발의한 내용을 보면은 기업 분할 명령도 가능하게 하겠다 이런 겁니다.
네.
뭐 지금까지 우리나라에서는 기업 분할 명령을 한 적은 없어요.
네.
이제 독과점 기업에 대해서 시정 조치, 뭐 가격을 내리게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그냥 시정에 필요한 조치를 할 수 있다는 근거 규정은 있지만 그 시정에 필요한 조치라는 거를 근거로 해서 기업 분할해라 이런 건 한 적은 없거든요.
네. 예.
근데 미국에서는 여러 번 있었어요. 스탠다드 락펠러에 뭐 그거를 쪼갠 거라든가 철도 회사를 쪼갠 경우도 있고 아주 최근에는 미국의 전화 회사를 쪼갠 적도 있습니다.
네, 네. 아하. 아, 그래요. 예.
1980년대.
그러니까 그만큼 독과점의 폐해가 크다는 거죠.
예, 근데 이제 미국이 80년대 후반 들어서는 승자에 대해서 좀 지원하는 방법으로 바뀌었어요.
예. 예. 아하.
경쟁 정책. 왜 그러냐면은 미국 기업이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었는데 과거에 미국은 미국이 전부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쪼개는 일도 잘했는데 미국 기업이 전 세계를 지배하다 보니까 쪼개는 게 자기들한테 유리하지 않아.
네, 네. 네. 네.
그래서 뭐 구글이니 뭐 마이크로소프트니 엄청난 기업들에 대해서 그런 생각을 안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왜 그러냐면 전 세계적 독점이 미국한테도 유리하다고 생각했던 거죠. 다만 이제 최근 들어서는 미국도 플랫폼 기업들 때문에 자기네 나라의 스타트업들이 이 여러 가지로 창의성을 발휘하기 어렵게 되는 상황 때문에 여러 개의 법안들이 미국 상하원에 지금 올라가고 있고 유럽의 경우는 이미 두 개의 법률을 EU죠.
예. 네. 네.
그러니까 통과시켜가지고 그러면 EU 차원에서는 EU는 지금 전 세계적인 플랫폼 기업들을 사실 거의 못 갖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 미국의 플랫폼 기업들을 좀 공격해야 되겠다 하는 차원으로 두 개의 법을 준비했습니다.
예.
근데 저는 사실 기업을 분할한다는 거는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네. 음.
그래서 물론 그런 근거 규정을 두는 것까지는 뭐 필요한 일이겠지만 중요한 거는 소비자들, 이용자들의 힘으로 독과점을 막는 장치들을 강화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그러면 또 무슨 엉뚱하게 이용자가 어떻게 <laughs> 막아 이럴지 모르는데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지금 유튜브만 하더라도 유튜브에 제가 많은 동영상을 올리고 이러고 있는데 다른 데로 이사 가고 싶다 했을 때 이사를 쉽게 해줄 의무를 부과하는 거예요.
예. 음. 아하, 예.
네이버에 내가 밴드를 만들어가지고 거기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다. 혹은 네이버 카페가 있다 그랬을 때 새로운 다른 플랫폼이 생겼을 때 아, 우리 이사 가겠어요.
네, 네. 음. 음.
그러면 그거에 필요한 조치를 해줘야 된다.
이사비도 줘야 돼요?
이사비까지 저는 주는 게 아니라 못 가게 막지만 않으면 된다는 겁니다.
예, 예.
유튜브를 하는데 유튜브에 자기의 구독자나 이런 거에 대한 정보도 안 줘요. 그러다 보니까 올라만 간 다음에 그 사람들을 자기 걸로 끌어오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음. 네. 실제로 어떤 거냐면요.
예.
저희가 지금 아미고라고 부르는 유튜브에 직접 등록하는 회원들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이분들에 대한 신상 정보를 유튜브가 우리한테 안 줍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아미고 회원인데 분명히 여기 지금 아미고 회원 표시가 있잖아요.
그거를요. 예. 예. 예.
아미고 회원인데 연락하려고 그러면 방법이 없어요.
그게 그런데 정부의 규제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예.
한편으로는 핑계를 대는 거죠. 유튜브가.
네네.
개인정보를 보호해야 돼.
아하.
그러니까 정부의 규제를 핑계로, 정부도 문제가 많아요.
음,
결국은 정부의 이 소비자 보호를 위한다는 엉뚱한 규제가 실제로 소비자를 보호하는 게 아니라 대기업을 보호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그 개인정보를 막 본인의 선택권도 없어요.
음.
구글이 너 고티비에 개인정보 제공할래? 묻지도 않고 안 하는 거예요. 그냥.
음.
다 우리는 보호해 줄게.
그러니까요. 예.
근데 바로 그런 규제, 대기업이 이 남용을 하도록 분위기를 만들어준 게 저는 정부라는 거죠. 물론 시민단체도 거기에 역할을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기업을 정부가 직접 하겠다고 칼을 들이대기보다는 바로 이거를 이용하는 소비자, 이용자, 그리고 기업들이 경쟁을 촉진할 수 있는 권리를 주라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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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걸 법에 규정하는 게 훨씬 중요한 일이다. 근데 이거를 정말 이거는 스마트하고 기술을 이해하고 해야지 정의 공정을 부르짖으면서 하면은 또 실수할 겁니다.
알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예.
네.
그리고 저 카카오 사태 관련해서 데이터 이원화 얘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예, 네,
데이터 이원화는 워낙 이번에 많은 논의가 있었기 때문에, 예, 그리고 또 너무나 당연한 조치인데, 예, 아직 그게 제대로 안 됐다는 것이 이제 황당하다, 이제 이런 내용도 얘기인데요.
네. 그렇죠. 예, 예,
이제 그 문제가 나오다가 어디로까지 불똥이 튀었냐면은 포스코 이원화 얘기 나왔습니다. 철강 이원화.
네.
이제 포스코가 냉천 범람을 해서 한순간 뭐 조단위의 손해를 보고 더 심각한 것은 저게 언제 정상적으로 가동될지도 모르는 상황 아닙니까?
네. 네.
그런 상황이니까 반도체가 4차 산업의 쌀이듯이 아니 철강이야말로 2차 산업의 쌀이죠. 그리고 우리가 제조업을 완전히 포기할 게 아니면 자동차, 조선 이런 거요. 그러면 철강이 없으면 무슨 수로 자동차를 만들고 배를 만듭니까? 그래서 이거는 철강의 이원화가 꼭 필요하다는 걸 이번 범람 사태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인식을 한 것 같은데 이게 근데 말이 되는 건지, 그리고 이 문제 관련해서 이 최정우라는 사람이 국감장에 서기는 했지만 미꾸라지처럼 빠져나가던데 이 정도로 우리 산업에 심각한 타격을 줬다면 뭐 책임지는 어떤 조치들이 필요한 것 아니냐, 이런 문제 제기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거는 조금 다르다고 생각해요.
네, 네.
그렇게 따지면은 독과점적 기업에 대해서는 전부 공장을 두 개로 가져라. 삼성 반도체 보고도 예, 왜 그러냐면은 카카오의 데이터는 없어지면은 누가 대신 복구해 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철강 이원화는 말이 안 된다. 예. 네, 네.
수입해서도 쓸 수가 없고. 그러니까 너무 당연한 거고 저는 그거는 아마 백업이 분명히 돼 있었는데 제일 문제는 그 백업된 거가 이런 거잖아요. 그 정전이 됐을 때 자가발전해서 금방 이게 공급이 돼야 되는 거지 그거 하는데 하루 걸렸다 그러면 소용없는 거거든요.
예. 그렇죠. 네, 데이터의 속성상 그렇죠.
바로 그런 장치를 카카오가 안 했던 거에 대해서 책임을 묻고 저는 그것도 손해배상 같은 거가 제대로 이루어지게 해야 된다 하는 건데 다만 이런 이제 제조업 물품의 경우는 실은 거기가 안 되면 외국에서 수입할 수도 있고 대체는 가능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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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억지로 강요하게 되면은 이 생산의 효율성이 떨어질 수도 있어요.
네.
다만 그런 부분을 지적하고 이게 국가의 어떤 그 기간 산업, 우리의 방위력이라든가 이런 데까지 문제가 된다면은 그건 검토할 필요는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포스코가 갑자기 뭐 사실은 예고된데 제대로 대책을 못하는 바람에 발생한 인재라고 저는 봅니다만은 이렇게 해서 철강 생산이 일단 그 불가능해지니까 결과적으로는 이원화했어요.
예. 예.
예, 저기 여천인가요?
예.
광양. 그러니까 그쪽에 가서 뭐 후판 만들어 갖고 지금 한다는 거 아닙니까?
<laughs> 예.
말하자면 그것도 아주 원시적인 방식의 이원화긴 하죠.
예.
그러니까 이제 저는 전체적으로 이게 국가기관 산업 아닙니까? 철강이라고 하는 게.
예.
이거를 그래서 이제 우리 국민들이 국민기업이라고 명예로운 호칭을 붙여줬는데 이거를 무슨 민간기업이니 손대지 말라는 식으로 횡포를 부리면서 결과적으로는 이런 엄청난 인재와 경제적 타격을 준 이 지금 포스코의 이 경영진이 도대체 어떤 책임을 지고 있냐 지금.
그렇죠. 저도 그 부분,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우리가 그런 공공 그러니까 명확한 주인이 없는 기업이라고 봐야죠.
예. 네.
대주주가 없는, 그러니까 국민연금 외에는 대주주 없는 이런 기업들의 경우에 공공성을 이유로 사유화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네. 네. 음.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부가 정말 마음을 비우고 뭔가의 지침을, 장치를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잘못하면은 또 정부가 권력에 의해서 뭘 바꾸는 일도 일어날 수가 있어가지고
예.
마음을 비우고 이게 정말 그 회사에 가장 좋은 사람을 선임할 수 있는 체제로 바꿔줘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져요.
알겠습니다. 예. 자, 레고랜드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오늘 이재명이가 갑자기 윤석열 정부한테 레고랜드 책임을 뒤집어 씌우더라고요. 그러면서 왜 <laughs> 감사원은 감사 안 하냐, 검찰은 왜 수사 안 하냐 이러던데, 감사원 수사원 간에 일단 최문순이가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이제 최초 원인을 보면은 최문순 전 지사가 자기의 업적을 위해 가지고 이거를 막 빨리 진행하는 과정에서 또 정부 규제가 생겼습니다.
예. 예. 네. 네.
지금 왜 아파트 단지 하다가 유물 나오면 덮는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요. 예.
덮지를 <laughs> 못했겠죠. 그래서 선사시대 뭐 유물이 나오는 바람에 2015년에 개장될 예정이었던 거가 2022년에나 개장이 돼요.
그래서 이제 공사가 중단. 네.
그러면서 뭐 공사비도 1,000억 이상 부풀어지게 됐죠.
더 들고. 예.
그러니까 이제 당연히 그 레고랜드 투자를 했던 멀린 엔터테인먼트인가 하는 외국 회사가 그럼 니네가 좀 돈 더 대든지 꼬와라 해가지고 강원도가 2천억을 지급보증을 하게 됐잖아요.
네. 음. 음. 네.
근데 강원도의 1년 예산이 한 8조 조금 넘습니다.
음.
그러니까 한 3, 3% 이상을 3% 가까이를 여기에다가 써야 되니까 아마 김진태 지사 입장에서는 전 지사가 싸놓은 똥을, 이런 표현은 <laughs> 뭔지 모르지만 왜 내가 치우면서 도민들한테 욕먹게 될 거 아니에요.
지급 보증한 거네요. 예. 예. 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쇼업을 한 겁니다.
그렇죠. 음.
저는 근데 쇼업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이미 지급보증했기 때문에 회생 신청한다고 그래가지고 강원도의 채무가 줄어들 수가 없어요.
음. 네. 어.
법원이 강원도도 불쌍하다 그래가지고 회생 신청할 때 돈 덜 내 이럴 리가 없잖아요.
음. 음.
다만 이제 시간은 좀 끌 수 있었겠죠.
예.
근데 이제 김 지사가 지금 많이 비판받고는 있는데 억울한 측면도 있긴 있을 거예요.
네. 음.
왜 그러냐면은 2천억 가지고 이렇게 큰 사태가 일어날 거라고 몰랐겠죠. 왜 그러냐면 채권 시장의 전체 규모는 한 2천조 됩니다.
채권 시장 전체가. 예. 음.
그러니까 우리 코스피 뭐 시장이 한 2천조 되는데 2천억짜리 무슨 기업이 하나 뭐가 된다고 그래가지고 흔들리지는 않잖아요.
뭐 그렇죠. 그건 뭐 미미하죠. 예. 근데 이번에는 왜 그렇게 된 겁니까?
왜 그렇게 된 거냐면은 정부가 기준금리를 올리면서 채권 시장에서도 금리를 올리고 해야 된다는 이미 힘이 있었던 거예요.
예. 예. 아하.
거기다 방아쇠를 당겨준 겁니다.
음.
그러니까 지자체 채권도 믿을 수가 없어.
이거 잘못하면 돈 떼기 있네.
이거 사실 정부 채권이나 마찬가지.
어허.
물론 미국이나 이런 데서는 간혹 이런 일들이 있었어요.
아니, 이거 지방자치단체가 부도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옛날에. 그렇죠.
예.
캘리포니아의 무슨 오렌지 카운티인가 거기는 예산 좀 절감하자, 세금을.
네. 네.
그래서 파생상품 투자하다가 망한 적도 있고, 워싱턴 DC는 흑인 시장이 된 다음에 말하자면 좀 포퓰리즘으로 지출하다가 파산돼가지고 청소를 못한 적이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재정 고갈. 예. 음.
그래서 그때 마침 제가 워싱턴 근무했었기 때문에 청소가 며칠 동안 청소업체들이 수표를 받았더니 <laughs> 부도가 나가지고 안 하기 시작했어요.
네. 어허. 예, 예.
그래가지고 연방정부도 수도가 청소가 안 되면 말이 안 되니까 연방정부가 접수한 적이 있습니다.
음. 네.
뭐 어쨌든 그렇긴 한데 우리나라는 실은 그걸 예상할 수 없거든요.
아이, 그런 일은 안 나죠.
네, 우리나라는 강원도가 그렇게 되면은 정부가 결국 메꿔줘야 됩니다.
예. 어떤 형태로든 해주죠. 예.
그런데 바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 어떻게 보면 옳았구나.
음.
지금 채권 이자율을 올려야 된다. 그러고서 유찰된 거예요.
음. 아하.
뭐 한전도 좀 위험하잖아요.
음.
그런데 그런 위험한 한전뿐만이 아니라 도로공사 뭐 줄줄이 나온 그런 그 국영기업체 채권들도 당초 했던
채권들이, 예. 그러니까 채권 발행을 하려고 그랬는데 소비자들이 외면을 해버려 갖고서,
이자율을 대강 정해놓고 발행하려고 그러니까 그 이자율로 안 산 거죠.
예.
우리는 그것보다 그러니까 채권은 이자율이 올라가면 가격이 떨어지는 거잖아요.
아, 그렇지. 예. 네.
채권 금리가 올라가면은 채권 가격은 떨어지죠. 네.
음.
그러니까 그 가격으로 안 사. 이렇게 된 겁니다.
음. 더 낮춰. 음.
더 낮춰라. 그러니까 이율을 더 높게 달라 이렇게 얘기한 거죠.
음. 아하. 예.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그 정도보다는 오히려 더 높은 이자율로 발행해야 될 때 민간 채권들 당연히 안 팔리게 된 거죠.
알겠어요. 결국 김진태 지사의 결정이 심리적인 방아쇠를 당긴 셈이 됐네.
네. 그렇게 된 거죠.
그 자체는 사실 우리 채권시장 규모에 비해서 별거 아닌데, 예.
자꾸 그런데 결국 이것 때문에 이제 정부 정책의 혼선이 일어난 거예요. 왜 그러냐면 지금 물가를 안정시키기 위해서 통화 공급을 긴축을 하자 하는 순간에 글쎄 50조를 어디서 끌어와 가지고 채권을 사겠다고 하는 건지는 모르지만 자칫하면은 반대 신호로 들릴 수도 또 있는 거예요.
네, 네. 음, 음, 음,
지금 채권을 막기 위해서 아니 정부가 그러면 때만 되면은 또 푼다는 얘기인가?
음, 음.
이런 혼란을 불러왔다는 점에서는 좀 정책적인 실수죠.
그 점에서는 김진태 지사가 그 결정을 공식화 공개화하기 전에 적어도 금융당국, 중앙정부 금융당국과는 사전에 어떤 형태로든 좀 의논과 조율이 필요했겠네요.
그렇죠. 그런데 김진태 지사도 지사지만 금융당국이 이거를 몰랐다고 얘기하는 거가 또 좀 너무 아니해요.
음, 네, 예, 음,
왜 그러냐면 9월 28일 날 회생 신청을 했더라고요.
음, 아하, 예,
그러면은 거의 20일 이상의 여유가 있었어요.
네.
그럼 당연히 그 채권자들 기관, 채권자들이라는 게 누구냐면은 1차적으로는 그 은행이라든가 이런 데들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 채권이 아주 좋은 채권이었기 때문에 증권회사 이런 데서 많이 샀어요.
네, 네. 음.
그럼 그 사람들 알았을 테니까 금융당국하고 커뮤니케이션이 없을 리가 없죠.
음.
아, 요번에 우리 이거 뭐 요번에 들어오는 게 한 400억 정도가 부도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2천억 중에서 이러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네, 네.
이럴 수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물론 제가 그 내막들은 잘 모르는데 전체적으로 이 커뮤니케이션에 좀 문제가 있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지금 이제 김진태 지사와 금융당국의 문제를 이제 지적을 하셨는데, 근데 이 사업이 시작된 거는 훨씬 전이고, 춘천에 있는 중도라는 섬에서 시작이 됐는데, 문화재가 나오는 바람에, 구석기 시대의 유물인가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나오는 바람에 일단, 그건 뭐 대한민국에서는 어디나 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전에는 야야야야, 야 유리 조각 나왔냐? 아, 얼른 덮어라.
예. 네.
이래버리지만 지금은 그렇게 하면은 이게 감옥 갑니다.
네.
자, 그래서 그 이제 중단되는 건 불가피했고요.
네. 네.
그 상태에서 이 최문순이 2천억 가까운, 그러니까 강원도 예산의 거의 3% 가까운, 3입니까 4%입니까?
네. 네. 아, 뭐 3% 조금 안 되는.
하여튼 예, 그거를 지급보증을 쓴다는 거는 문제가 생기면 강원도가 갚아주겠다는 약속 아닙니까?
네. 네.
근데 이런 식으로 그 도정이 운영되는 거는 이게 맞습니까? 예.
그러니까 저는 그 첫 단계부터 조금 잘못 끼워졌는데 지원의 내용을 좀 명확하게 하고 민간 기업을 거기에 참여시켰어야 돼요.
예. 네.
근데 그 지원의 내용을 명확히 못하다 보니까 결국 그냥 정부가 거기 들어가게 된 거죠.
네. 그러니까 끌려 들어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실제적으로 강원 그 GJC 강원 중도개발 주식회사 주식의 44%를 정부가 강원도가 갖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또 20%는 자사 주식이더라고요.
강원도가. 네. 예. 예. 아하.
그럼 자사 주식이라는 건 결국 뭐예요? 최대 주주가 어느 정도 맘대로 할 수 있는 거니까 60%를 갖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회사 정관이 어떻게 돼 있는지 실은 강원도가 좀 이 좌지우지해서는 안 되겠지만 이 뭐 감독이나 이런 거를 제대로 할 수도 없었다고 그래요.
네. 아, 대주주인데. 예.
김진태 지사 설명으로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김진태 지사가 좀 버릇을 고쳐줘야 되겠다 하는 생각으로 개입한 걸 수도 있고, 근데 최초의 이 잘못된 스텝은 이제 최문순 지사 때부터 꼬인 거죠.
음. 네. 네.
이런 것들을 정부가 하는 거는 그다지 바람직하지 않거든요. 이거 완전히 이윤 내기 위해서 하는 사업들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관광회사라든가 리조트 개발 회사가 참여하도록 하되, 다만 이제 대장동 사건 같은 것도 있을 수 있으니까 어떤 지원을 도가 할 건지를 명확하게 해주고 입찰을 붙였으면은 이런 사태 자체를 막을 수 있었을 거다.
음. 예. 음. 알겠어요. 자.
근데 최 지사가 바로 그런 민간하고 하는 거를 제대로 안 해놓다 보니까 이런 일이 생겼다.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조사 또는 수사가 필요하다는 게 제 생각이고요. 자, 지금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어쨌든 지금 채권 시장이 지금 뭐 심각해져 버렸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중앙정부는 그리고 강원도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첫째로 강원도는
예.
회생 신청을 뭐를 하든 지급보증을 안 갚을 수가 없어요.
지급보증을 이행해야 된다. 아무리 잘못된 결정이었다 하더라도.
예, 안 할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지방재정법에 지방자치단체로 하여금 채권을 면탈 행위를 하도록 한 게 없어요.
네.
오히려 법에서 해서는 안 된다고 하고 있어요.
아하, 예.
그러니까 뭐 해야죠. 회생 신청을 하는 거
아무리 피 같은 강원도민의 혈세라도 어쨌든 강원도와 약속한 것은 지킬 수밖에 없다.
방법이 없어요. 예.
예.
다만 이제 저는 강원도는 버릇은 버릇대로 고치되 결국은 레고랜드를 활성화할 수 있는 방안을 김진태 지사가 창의적으로 찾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어차피 돈은 들어가는 거니까.
들어간 거고.
예.
그러니까 이게 아무래도 저는 제 생각이 잘못돼 있는지 모르지만 정부가 사업을 잘한다고 생각을 안 해요.
네. 음.
그러니까 여기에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을 오도록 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레고랜드를 활성화하고 해서 주식값이 오르면 강원도는 그걸로 건져요.
음. 네.
44%니까 한 20%만 팔고 20%만 갖고 있다 팔아도 되고.
음. 그렇죠. 사실은 나중에 10년, 20년 후에는 그게 효자가 될 수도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김진태 지사는 지금부터는 경영자로서의 마인드를 갖고 임해야 된다.
예.
이런 생각을.
중앙정부는요?
중앙정부는 일단 급한 불은 조금은
부도나게 내버려둘 수는 없다.
그렇죠. 왜 그러면 강원도를 <laughs> 부도내서 어떡하겠어요. 결국은 세금으로 갚아야 돼요. 예, 결국은.
알겠어요.
다만 이럴 수는 있어요. 미국의 경우 보니까 중앙정부가 지방정부의 그때 워싱턴 DC의 재정국장을 국가공무원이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니네 돈 쓰는 거는 우리 사인 받아서 써.
예, 그래요.
근데 뭐 강원도에 대해서 그렇게 <laughs> 해야 되느냐 하는 거는 잘 모르겠네요.
알겠습니다.
예.
예. 일단은 이게 그 지급 불능으로 갈 상황은 아니다.
그렇죠.
또 지급 거부로 갈 상황도 아니다.
네.
그러니까 어차피 약속한 것은 지켜야 되고.
그리고 강원도가 지금이라도 우리 갚을 거야.
네.
그러면은 이 뭐냐면은 연장을 해줍니다.
음.
그 채권사들이 그거를 연장을 해주고,
그래요. 예. 그렇게 해서 이게 채권 시장의 심리적 방아쇠를 결과적으로 당겨버린 부분은 빨리 수습을 하고, 그리고 나서 기왕에 투자된 거, 이게 이제 매몰 비용 얘기도 나올 수 있으니까 기왕에 투자된 거 진짜 그것을 잘 활용해서 강원도민들에게 되돌려 줄 수 있는 정도로 경영 능력이 있는 그런 이 회사 또는 경영인들을 잘 초치해서 뭐 이 투자도 좀 더 하게 하고 경영도 잘하게 하는 방법밖에 없다.
예, 예, 그렇죠. 네, 예, 그렇죠. 예, 예. 지금 뭐 벌써 꽤 많이 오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레고랜드는. 예, 예.
알겠습니다. 이거 시간이 다 됐는데요.
뭐 원전 수출 문제 이런 것도 얘기, 아, 그럼 뭐 다음.
예. 예. 시간이 다 돼버려가지고요. 예, 마무리 한 말씀으로 그 원전 얘기 짧게 해주시죠.
아, 짧게요.
예, 웨스팅하우스가 뭐 이게 소송을 걸었다고요?
저는 그러니까 한전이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그동안 아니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잠깐만요. 5분만 더 하겠습니다. 하실 말씀이 많은데 제가 시간 관리를 잘 못해가지고 5분만 더 하겠습니다. 예.
아, 왜 제가 이거 얘기, 그렇죠.
지금 저 폴란드에 원전 수출을 하려고 했는데, 예.
이게요, 새삼스러운 게 아니라 예전부터 됐던 문제고, 제가 사무관 시절에 국제계약, 라이센스 계약을 하면서도 봤던 거예요.
응. 음. 음.
그리고 제 박사학위 논문이 바로 기술 이전에 대한 정부 규제가 제 박사학위 논문입니다.
음. 어. 네네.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조금은 아는데, 그동안 우리가 처음 기술을 도입했던 거는 컨버스천 엔지니어링이라는 회사예요.
예. 음.
근데 그 회사가 망하면서 어떤 회사에 한번 인수됐다가 웨스팅하우스가 독점하게 됩니다.
네.
이 기술을.
음. 예.
미국, 물론 이제 다른 원자력 기술도 있으니까 세계의 기술을 독점한 건 아니지만 미국의 원자력 기술을 독점하게 돼요.
네.
근데 웨스팅하우스조차도 또 원전이 굉장히 이 뭡니까? 경기의 굴곡이 심했잖아요.
네.
그래서 또 어려워지게 돼가지고 도시바에 판 일도 있습니다.
음.
그게 2006년인데 그때 우리 두산중공업도 참여했다가 져가지고 도시바에 팔려요.
아하, 예.
네. 그런데 도시바도 또 원전 사업이 제대로 진행이 안 되다 보니까 2010 몇 년인가 사모펀드 회사에 이게 또 팔려요.
예, 다시 팝니까? 아하.
그리고 그 사모펀드 회사가 자기 자회사랑 무슨 캐나다의 무슨 회사랑 해가지고 이번에 또 사가게 됐는데, 그 동안에 굉장히 여러 번 한전이 참여할 기회들이 있었던 겁니다.
음. 음.
그러면서 늘 국민들한테 기술 자립됐다고 어떻게 보면 거짓말을 한 부분이 있어요.
아, 한전이.
그렇죠.
예.
원자력 기술 최고라고, 저는 그래서 최고라고 그럴 때마다, 근데 그 기술, 원천 기술 사왔나?
음. 음.
물론 이제 소송은 해야 되는 거고, 특허에 대한 거는 미국 법원이 판단할 사항이 아니고 폴란드에서 쓸 거는 폴란드 법원이 특허에 대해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음. 아, 네네.
다만 미국의 영향을 받는 나라면은 미국 법원의 판결을 함부로 엎지 못할 거예요.
음. 폴란드는 뭐 거의 이건 한전을 배제하고 웨스팅하우스로 가는 것처럼 지금 얘기를 이미 하고 있더라고요.
예. 예. 웨스팅하우스는 근데 실제적으로 공사할 기술이나 이런 것들을 갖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결국은 누군가하고 제휴를 할 겁니다.
예. 그렇죠. 예. 원천 기술을 갖고 있는 거죠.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예를 들어서 10조짜리를 먹게 되면은 웨스팅하우스가 한 3조 먹고 우리 1조 먹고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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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는 그 이렇게 시공하고 이런 쪽에서는 세계 최고라고 그러던데요.
설계 기술도 실은 우리가 거의 세계 최고 수준으로 가 있어요.
예. 예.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거에 대한 그때 계약이 어떻게 돼 있었냐면은 원천 특허를 가진 다음에 이거에서 개량된 기술에 대한 노하우나 특허도 원천 기술 회사의 것이다.
음. 음.
이런 게 돼 있었어요.
아하.
그래서 저는 이게 어떻게 됐나 그 뒤에 사실은 삼성이나 이런 회사가 세계적인 반도체 기업, 뭐 전자기업이 될 수 있는 데는 바로 그런 계약에 대해서 굉장히 주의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음. 아하. 예.
근데 한전이 아무래도 공기업이 되다 보니까 혹은 그 전에 한국중공업이라는 거가 공기업이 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 신경을 아무래도 덜 쓴 거예요.
음. 네네. 그 계약이라고 말씀하셔가지고 그 저 점 하나 어디에 찍는가 가지고서 수십억이 왔다 갔다 한다면서요.
계약. 예. 수십억 정도가 아니라 수조죠.
예.
예를 들어 퀄컴이라는 회사 있죠.
수조. 퀄컴.
세계적으로 지금
저 핸드폰에 들어가는 그거?
그렇죠.
예.
삼성보다 더 잘 만드는 바람에 삼성조차도 엑시노스보다 퀄컴의 스냅드래곤이라는 그 CPU를 쓰고 있어요.
음. 음. 네.
휴대폰에.
어.
근데 퀄컴을 만들어준 나라가 어딘지 아십니까?
어딘가요?
한국이에요.
아, 그래요?
퀄컴이 아주 꼬마 기업이었을 때 아무도 퀄컴의 기술을 사주지 않았어요.
예.
그때 우리나라가 한국 시장에 이 교환기를 보급하고 휴대폰 이런 사업을 하는데 니네들이 와가지고 우리 같이 하자.
음. 음. 아.
그런데 계약을 잘못했어요.
음.
뭐만 하기로 했냐면 니네 기술을 팔으면은 그 기술료의 일부를 한국에도 줘.
음.
그래서 우리가 한 300억 정도인가 받았어요.
음.
근데 만일 그때
원천 기술을 샀어야지.
그러면 또 안 돼요. 우리는 미국 놈들이라고 그래서 죄송한데 미국 놈들이 퀄컴을 그렇게 발전시켜 줄 리가 없어요.
음. 아, 우리가 완전히 원천 기술을 사버리면, 어.
그렇죠. 그러니까 퀄컴의 주식을 한 20%나 30%쯤 갖고 있었으면은 100조 이상 버는 겁니다.
아니, 근데 왜 삼성이건 뭐건 뭐 우리 이성구 박사 이런 자문을 왜 저 구하질 않지?
네. 제가 마케팅을
돈 벌어주는 방법인데?
잘 못해서 그렇습니다. <laughs> 제가 그래서 우리 아들한테도 컨텐츠만큼이나 마케팅이 중요하다 그런 얘기를 해요.
<laughs> 가만히 있어봐. 이 이성구를 어떻게 마케팅을 해서 <laughs>
예. 그래서 그걸 보면서 결국은 이 계약을 잘못한 거가 혹은 그 중간에도 여러 번 기회가 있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공기업, 국가기업이 되다 보니까 자기가 영원히 이걸 소유하는 게 아니잖아요.
예. 예. 음. 그렇죠. 예. 예.
그런데 이런 거에다 돈을 쓰게 되면 그 당시에 수익이 떨어지게 됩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미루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눈앞에 성과 가지고서 임기나 채우자.
예. 예.
이게 공기업의 기본 마인드예요.
그럴 수밖에 없을 거예요. 어떤 그런 면에서 본다면은 삼성에 대해서 우리가 그렇게 뭐 제가 특정 기업을 막 칭찬해서 그렇긴 한데 어쨌든 그래도 미래를 보고 해왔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죠.
음. 음. 그럼요.
네.
예. 그런 의미에서 공기업이 벤처가 되는 건 불가능하다.
<laughs> 뭐 그렇지만 또 공기업에서도 잘한 분들도 있어가지고 그 퀄컴을 이용해서 했던 분들이 실은 한편으로는 공무원이었어요.
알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해야 되겠습니다. 약속한 대로 딱 5분만 더 했습니다. 이성구 박사, 수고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